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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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날씨 너무 좋다. 감독님, 나 잡아봐라. 와, 어머, 어머. 아, 역시 창원티비 발빠르네요. 오늘 또 이 현장을 나왔군요. 자, 한번 비춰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일상에서 생기는 작은 호기심까지 해결해드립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호기심 해결 요정 이수민입니다. 어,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희가 오늘 이공일팔 창원 조각 비엔날레 전시장에 찾아왔습니다. 근데 이 틀에 박힌 미술이 아니라 좀 이색적인 느낌이 드는 느낌이 드는 게, 여러분 여기가 전시장이라는 게 지금 상상이 되시나요? 요 푸른 잔디와 네, 푸른 잔디와 이렇게 <laughs> 외부에서 즐길 수 있는 조각 작품들이 이곳 외에도 여러 군데 준비가 되어 있다고 하니까요. 우리 한번 온몸으로 느끼러 한번 가봅시다. 나 잡아봐라. 아, 근데 이게 사진으로 봤을 때 이게 이쪽에 있고 이게 저쪽에 있고. 아? 이게 불완전한 조각들이구나. 뭐야?
이거 만져도 돼요?
아, 여기는 그러라고 만든 곳입니다, 여러분. 우리 창원 비엔날레는 이 조각 작품들을 직접 만져보실 수가 있어요. 의외죠? 진짜 대박이지 않아요? 아, 놔두면은 어, 신세계 이런 거. 와, 이거 아, 우리 아시죠? 노선 가면 황금돼지 한번 쓰다듬어줘야 되거든요. 그리고 반전. 이거 나무 아닙니다, 여러분. <laughs> 반전. 와, 아. 저 이 작품 너무너무 창의력이 돋보이는 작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 가보실까요? 근데 이게 책자 처음에 안내도 봤을 때는 너무 다 떨어져 있다 생각했는데 공원 걷다 걷다 보니까 자꾸 작품이 나와서 진짜 좋다. 근데 진짜 문화 시민이 별거 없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이 열린 마음으로 작품을 바라보고 즐기는 것 자체가 문화죠, 문화. 이것도 작품이야, 근데. 이것 봐. 와, 이거 몇 미터나 될라나? 와, 이거는 진짜 이게 마지막 그거였다. 포인트였다. 사실 피노키오 코 늘어나는 거는 우리가 많이 본 건데 코끝이 하트예요, 하트. 아, 이거 진짜 너무 귀여운데? 피노키오의 거짓말. 아, 거짓말 좀 작작하지, 그래. 여러분 거짓말하면 코 길어지시는 거 아시죠? 자, 결코 짧은 코가 아닌데. 여기가 그거다. 여기가 에스엔에스 성지네. 여기 딱 아시죠? 이렇게 중간에 서서 딱 이렇게 포즈 잡고 밑에 해시태그 이공일팔 창원 조각 비엔날레. 이렇게.
가보시죠. 아, 여기는 사진을 찍어야 돼. 저희 창원티비에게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아, 근데 이 작품이 약간, 약간 기괴한 느낌이 조금 들었어요. 해삼 아니야, 해삼? <laughs> 제가 해삼을 좋아해서 그런 것 같은데. 아, 아, 그 뜻이야. 탭댄스 치면 심장에서 심장으로 통하는 이수민 리포터 탭댄스. <laughs> 편집 어떻게 하실지 너무 궁금합니다. <laughs> 편집 어떻게 하실 거예요? 비엔날레를 낮에 오, 한번 오시고 이 앞에 저희 상남도 가셔가지고 저녁 식사하시고 저녁에 한 번 더 왔으면 좋겠는 부분.